아, 맞다. 저 여성분들한테 추천할 거 있어요. 추천할 거. 뭐더라? 생리 터지는 마사지. 아니, 제가 안 해가지고 쇼츠에서 그게 알고리즘에 뜨길래 뜨길래 해봤거든요?
누굴 죽이려고?
최근에 약간 몸이 계속 밀리길래 아, 왜 이러는 거야? 이랬는데 쇼츠에 뜨길래 했는데 바로 터진. 그냥 제가 이제 원래 예정일이 십육 일이었거든요?
아니, 거실에서 토리 키우고 듣고 있었는데.
십육 일이었는데 일주일이 밀린 거예요.
그런 건 X로.
아니 근데 이게 쇼츠에 떠가지고 제가 어제 해봤거든요? 혼자? 와, 근데 바로 터졌어. 바로 그냥 기간이 가까울 때 좀 기간이 지나고 나서 하면은 바로 그냥 바로 팍 하면은 터지던데? 너무 충격 먹음. 남자도 되냐고. 남자는 모르는데 일단 여자들한테 효과가 있음. 여자 뿡순이를 참고하세요.
알았어, X로.
동양의학의 신비함임. 이건 진짜
생리주기 불규칙 할 때마다 무조건 성공했던 방법 이거 맞아?
기다려봐, 기다려봐. 그냥 유튜브에 쳐가지고 내 거 내가 봤던 제목 알려줄게.
타비님 혹시 축하를 보내드리면 되나요? 아니면 일주일간 힘드실 것에 대해 걱정?
<laughs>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기세요.
이게 그 리버스 군대 얘기인지 뭔지 그거냐?
<laughs>
난 뿡순이도 아닌데 왜 자꾸 생리 관련 지식을 주입받아야 하냐?
좋더라. 나중에 뿡댕이가 나 해줘야지.
이면 자석을 지압하면 빨리 나오잖아.
뭔 소리야. 야, 뿡이야 나 생리 안 해 이러면 이제 뿡댕이가 나 이렇게, 이렇게 지압해줘야지. <laughs> 어이가 없네.
아니지, 너가 나한테 생리안해 하면 검사부터 해보겠지.
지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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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랄을 하네. <laughs> 그 말이 아니잖아.
생리 안 한다고 하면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.
어, 아니야. 생리 안 한다 그러면은 수많은 가능성이 있어.
아니, 근데 생리 안 한다 하면 보통 그거부터 떠올리지 않냐?
변태 새끼.
알겠?
수많은 가능성이 있죠. 뭐 제가 전에도 말했지만 스트레스성, 태초부터 생리 불순인 경우, 자궁이 약한 경우 등등등 많아요. 이유는 너무 다양함. 이게 십구 금이에요? 솔직히 학교에서 배우는 생리보다 내가 더 정확하게 알려줬는데. 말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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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하지마.